오늘 특별한 그, 예, 앵콜 맥주가 있다고.
아, 네.
아!
아직 방송에서 어, 무스트쿨트 엘살바도르 이런 거 소개 안 됐죠.
어, 네. 했습니다.
했어요.
아, 왜 이 화 보셨다고 제가 보내드렸는데 링크를 왜 안 보셨을까?
아, 아, 네.
<laughs> 왜 보내요?
무스트쿨트 엘살바도르의 드몰렌 버전인 거예요. 그러니까 스타우트의 실, 스타우트의 실제 커피 원두를 집어 넣어서 더 커피 향을 강하게 만든 제품인.
아, 이거, 이거 블라인드 테스트 해보고 싶다. 진짜. 그러면 이게 약간 무스트쿨트 엘살바도르 그 투올에서 나온 거랑 굉장히 비슷하다고 하는데 어떤 차이나 그런 게 있나요 혹시?
네. 어,
걔랑 좀 다르게?
여기는 그러니까 어떤 커피 콩을 사용했나요?
음.
어, 그거 모르겠어요. <laughs> 물어볼게요.
예.
근데 그 제가 이제 들은 얘기가 이,
네.
아, 좀 남네.
이 양조장 근처에 아주 좋은 커피를 유통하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가끔 한 번씩 서로 콜라보해서 좋은 커피 원두를 받아다가 이 맥주를 만든다고 그래요.
음.
아, 미국도 브루어리 중에서 그 주- 동네 그 유명한 로스팅하는 데랑 콜라보하는 데가 되게 많더라고요.
지금까지 두 번밖에 안 만들었고. 네, 네. 커피가 가진 캐릭터가 또 스타우트랑 공통되는 게 많아서
네.
네, 맞아요.
그런 쪽으로 캐릭터를 막 더 살려가지고 좀 어, 강한 맛을 내게 만든 맥주입니다.
음. 그러네. 커피 향이 굉장히 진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한데 모카라고 써져 있으니까 아예 모카 향이 진하지 않을까.
네. 네.
겁나.
어, 얘는 그러니까 그 간장이 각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어이, 구수해.
얘는 진짜 그 스시에 찍어 먹는 간장 맛, 간장 향이 난다.
아이, 되게, 되게 구수한데요?
얘 되게 되게
네.
어.
으허.
쯔유를 되게 진하게 만든 느낌.
어, 쯔유, 쯔유, 쯔유. 맞아, 맞아. 쯔유 향 나.
쯔유.
예, 양조간장, 국간장, 진간장, 쯔유 나왔고요.
가쓰오부시.
음, 이거 뭔가 살짝 물 섞어서
음.
음.
간 무랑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일식집에서.
거기다 소바, 소바 이렇게.
소바 먹어야 돼.
아, 여기 소바 넣어도 될 것 같아.
어.
마셔봐, 마셔봐. 그러니까
아니, 나보고 그 임스 계란밥 막 얘기 나왔을 땐 뭐라고 하더니 무슨 소바를 또 찍어 먹고 싶다더니.
아, 아,
그 무스트쿨트 엘살바도르를 먹었을 때랑 조금 다른 게 얘가 조금 간장향이, 그러니까 그, 그 소이소스 그 향이, 향이랑 맛이 조금 더 강한 것 같아요.
음.
오히려 걔보다.
첫 맛에 딱 진짜 이건 오히려 첫 맛을 딱 먹었을 때 뭔가 진짜 밥으로 간장 계란밥에 간장 좀 많이 넣은 <laughs> 느낌으로 떠먹는 느낌.
그럼 밥을 더 넣으면 되지.
아니 좀 그런 느낌 안 나요?
아, 웃겨.
그런 느낌 나는데?
근데 오히려 카카오 닙스 향은 좀 안 나네요.
응.
그러니까 걔, 그러니까 그 전에 무스트쿨트를 마셨을 때는 카카오 닙스 같은 그런 맛이
응, 맞아.
아, 구수해.
좀 났었거든요.
<laughs>
네. 근데 얘는 되게 진짜 구수한 맛?
네.
구수함이 되게 강하네요. 그게. 그리고 생각보다 안 진해요.
그, 그 시골집 놀러 간 그런 기분이 드네요.
시골집.
네.
설치.
약간 구수한 그런 게 있잖아요.
약간 장독대에 꺼내서
어,
어, 그 장맛.
약간
어.
어.
아,
진짜.
어머니의 손맛.
음.
아, 어머니도 아니야.
이거는 이제 그 종갓집 간장.
할머니의 손맛. 어.
어.
<laughs> 지금 간장을 컵에 따라서 또 벌컥벌컥 먹는 그런 상황인
네.
어,
거네요.
근데 염분이 없어.
네.
어, 맞아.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아, 그렇네요.
어,
짠맛이 느껴지는데 사실
네.
네.
소금이 전혀 안 들어갔기 때문에
그쵸.
네.
말이 안 되거든요. 짠맛이 난다는 게.
근데 살짝의 그 중간에 나는 그 짠맛이 있는데?
음, 있긴
뭐지?
홉 때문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있는데. 음, 어.
커피가 발효가 됐나 봐요. <laughs> 커피콩이 약간 장맛으로 바뀌는.
네. 뭐 아니면 그 솔트 초- 그 캐러멜 이런 것처럼.
앞에는 뭔가 진짜 간장 이렇게 종갓집 간장 퍼먹는 느낌에 중간에는 살짝 쯔유 그 비슷한 게
음.
아, 종갓집인 줄 알았는데 약간 친일파였다.
났다가 마지막에는 갑자기 막 커피콩으로 넘어가요.
갑자기?
어.
갑자기 갑자기 남미로 갔어. 아, 중미.
갑자기, 갑자기 뭔가
응.
아,
종갓집에서
어.
아, 너무 웃겨.
뭔가 소밥집 와 있다가 카페 간 느낌?
아, 그렇지, 그렇지.
여행을 다니는
갑자기 이제 콜롬비아.
어, 갑, 어, 어,
어.
아, 너무 웃겨.
이거 되게 신기하다.
신기한 맛이에요.
그러니까 종갓집을 들렀다가 어, 어, 네.
그 사람의 인생이 되게 그 걱- 걱정된다고 해야 되나 궁금하다고 해야 되나.
걱정이 된대.
어, 되게 신기하다.
어, 갑자기.
궁금해가지고 불티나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어, 진짜 근데 끝맛이 너무 전 좋았어요, 오히려.
네.
어, 끝맛이 뭔가
근데 되게 고소해요, 되게.
어, 우유 안 넣었는데 뭔가 좀 더 샷 많이 넣은 라떼 느낌도 나요. 끝맛은.
약간 탈지 분유를 조금 넣었다고 해야 되나?
우유를 안 넣었으면 라떼가 아니잖아.
어.
근데
<laughs>
아니야, 탈지
그런 느낌이 나요, 근데.
아,
분유를 약간 한 스푼 넣었어. 그런 맛이에요.
어, 되게 신기하다, 이거.
나중에 진짜 기회가 되면 이거
고소한데, 나는?
네.
만든 아, 아저씨를 모셔, 진짜 모시고 싶네요.
아, 네.
메노 아저씨라고, 예, 만든 사람인데 영어 해요.
아, 네. 영어 하시죠, 그분? 아, 네.
예.
좋습니다.
영어 하는데 정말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그리고 무스트쿨트 엘, 그러니까 다른 무스트쿨트 엘, 엘살바도르 그 양조사는 같은 재료를 가지고 그렇게 만들고
<laughs> 네.
음.
오,
얘는 똑같은 재료로 뭐 이렇게 만드는 게 너무 또 신기하고,
같은 재료예요, 다.
같은 그 다 같은 재료는 아니죠 사실은.
다 뭐 보리랑 커피,
네,
그니까
예, 예, 예.
그렇지만 비슷하게 이제 진행이 됐는데.
그러니까 몰트도 어떤 몰트를 쓰고 뭐 높은 온도에 이 까만 색깔이 몰트를 높은 온도에 볶아서 까만 색깔이 나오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아,
그렇게 얼, 어느 정도 온도로 볶았는지, 뭐 어느 시점에 섞었는지, 뭐 커피는 어떻게 처리를 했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음.
향부터 종갓집인데, 아, 진짜.
네덜란드에서 느껴지는 종갓집의 맛. 막.
그 뭐
음.
뭐 뭐라고 할 말이 없다.
어, 난, 난 맛있는데, 난.
근데 마지막 맛은,
종갓집 자체가 이제 그 일본을 통해서 이제 콜롬비아 유학을 갔다 이런.
음.
마지막 맛은 뭔가 에티오피아 좀 이런 느낌.
아, 에티오피아야.
어.
<laughs>
음, 아,
아, 글로벌하다.
콜롬비아도 아니야. <laughs>
아프리카까지 갔어.
네.
네.
진짜 신기해.